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는지요? 항상 월요일이 되면 사주 알아맞히기 동영상으로 여러분과 대면하게 됩니다. 이번 주도 전주에 내드린 문제 풀어드리고 이번 주 문제 내드리는 그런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주 문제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죠? 무진년, 무오월, 갑진일, 기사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네요. 문제는요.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는 총 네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이 사주는 일반격인가요? 특수격인가요? 일반격인지 특수격인지 묻는 문제가 일 번. 이 사주에 가장 눈에 띄는 살은, 눈에 띄는 살이 무엇인지 묻는 문제가 이 번. 세 번째, 이 사주 백호대살이 좋은가요? 백호대살이 좋은지 나쁜지 묻는 문제가 세 번째. 네 번째, 이 사주 백호대살은 어떤 작용을 할까요? 이 사주에 백호대살이 있는데 어떤 작용을 하는지 묻는 문제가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전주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을 찾아보겠습니다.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을 찾으면 사주 형국 파악하기 용이할 뿐 아니라 사주 강약하기도 용이하다는 얘기죠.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이 일간편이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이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갑목 큰 나무로 태어났네요. 한눈에 봐도 사주에 흙기운이 많죠. 재성인. 흙은 연간의 무토, 연치의 진토 큰흙, 월간의 무토 큰흙, 일치의 진토 큰흙, 시간의 기토 작은 흙까지 있습니다. 흙기운이 굉장하죠. 거기다가 지장간 오간의 기토도 있고 사간의 무토도 있습니다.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은 흙이 되겠습니다. 흙기운이 상당하죠. 사주에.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은 흙기운. 사주 강약은 어떻게 되나요? 최악사주가 되겠죠. 흙기운이 사주에 강하다 보니까 어, 내 편이라고는 전혀 없는 최악사주가 되겠죠. 최악사주면 정격이 아닌지 보라고 그랬죠.
이 사주가 제약사주인데 내 편의 세력은 진토 안의 계수밖에 없어서 진토 안의 계수는 흙에게 당하고 불에게 당해서 기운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믿고 내 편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제약사주지만 정재격, 재성이 많죠. 흑기운이 사주에 많으니까 정재격으로 되겠습니다. 정재격인 사주, 그런 사주가 됐고, 자, 일 번 문제. 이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은 흑기운이라고 그랬죠. 흑기운이 가장 강한 오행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에서 가장 눈에 띄는 살이 뭐냐고 물어봤죠. 눈에 띄는 살은 뭐죠? 무진 백호가 보이고 갑진 백호가 보입니다. 백호대살이 되겠습니다. 무진 일간의 갑진 백호대살이 되겠네요. 사주에 있는 백호대살은 좋은지 나쁜지 물어봤죠. 항상 살이 있다고 해서 나쁜 기운이 아니고 그 살이 나한테 좋은지 나쁜지를 확인하라겠죠. 확인해 보니까 좋은가요? 나쁜가요? 이 사주가 정재격이 됐죠. 흙으로 내 편이 없어서 거의 흙으로 나를 버리고 흙을 따라간다는 얘기죠. 정재격. 그러니까 무진 백호 흙, 갑진 백호 흙, 흙기운이 괜찮죠? 백호가 전부 흙기운으로 해서 좋은 기운입니다. 백호대살은 어, 정재격으로 해서 재성으로 된 백호대살이라 좋은 기운입니다. 네 번째, 백호대살은 흉하게 적용하면 피를 본다는 살이죠. 흉하게 적용하면 상당히 피를 보고 사고를 당하는 살이죠. 그러나 이 살이 좋게 작용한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어떻게 작용하죠? 백호가 좋게 작용하니까, 백호가 좋게 작용하니까 직업적으로 피를 본다. 좋게 피를 본다. 어, 나라를 지키면서 적군의 피를 본다. 좋은 작용이죠. 그래서 군경, 경찰의, 경찰이나 군인의 좋은 살이 되겠습니다. 무관. 나라를 지키고 백성을 살리는 피를 흘리는 살. 그래서 백호대살이 좋게 흘리고, 또 의사도 괜찮죠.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피를 보는, 수술하면서 피를 보니까 피를 보는 살이 좋게 작용하고 있죠. 그래서 백호대살은 이렇게 좋은 작용을 하고 있는 살이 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번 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무오년 갑인월 계축일 을묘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네요. 다시 한번요. 무오년 갑인월 계축일 을묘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네요. 문제는요. 이번 주 여러분한테 내드릴 문제는 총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 가장 강한 오행을 찾는 문제가 일 번, 이 번, 이 사주 강약은 어떤가요? 강약을 묻는 문제가 이 번, 세 번째, 이 사주 부모덕은 어떤가요? 부모덕을 묻는 문제가 세 번째. 이렇게 세 가지가 이번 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전주 문제도 풀어봤고 이번 주 문제도 여러분한테 내드렸습니다. 이번 주 문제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힘으로 아는 만큼만 풀어보는 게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그 뒤에 제가 풀어드리는 답으로 답을 맞춰보면은 사주 공부에 향상이 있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